됐다. 다시 시작했다. 님들아.
왜요?
아니, 님 말고요. 시청자분들.
<laughs>
누가 깻모 쓰냐?
누가 썼냐? 아이,
누가 썼냐?
니가 썼잖아, 망할놈아.
아니야. 님들아. 아니.
<laughs> 자기가 써놓고 뭐래.
아니, 안 나옴.
나, 나 벗기 다 확인했다.
아니, 안 나옴. 좋은 게. 살짝만 쓸게, 이거. 어?
어흥아.
어?
좋은 말 할 때 버려라. <laughs> 나 벗기 봤거든?
아니, 안 써.
엑스피 뭐 이만?
아.
이십만? <laughs> 게임 안 풀어?
알았어. 잠시만요, 님들아. 아.
아유, 이 망할.
어? 예!
응?
졸라 사기치고 있어.
<laughs>
<laughs> 사기 작작 쳐라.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음, 지옥을 갈 수도 없고.
지금 샤워하고 있는 거야?
그쵸.
님들아, 제 이거 권보삼.
뭐 내놔봐.
예!
망할 놈아 내놔봐. 다시 줄 테니까 내놔봐.
예, sharpness가 안 나와.
사푼이 시간.
뭐 호박인가?
내놔, 빨리. 아.
내가 지금 호, 보는 게 호박인가?
예, 이게 뭐야, 이거. 아.
택팩. 원래대로 한다. 어, 호박이네. 아.
속, 속, 속.
깔끔히를 해야지.
자기가 게임 못 쓴 거.
아, 나 클릭 잘못해줬다. 아니야, 다시 풀게.
어, 낮이네.
이제 빨리 찾아야죠.
됐어, 됐어.
아, 날카로운 원이 나왔어. 어떻게 이렇게 자면할 수가.
님 저한테 칼 한 번 줘보세요. 이, 그 상품이.
저요?
네, 칼.
인체된 된 거요?
네. 님 그리고 모자랑 바지랑 제가 인챈트 해드릴 테니까 줘봐요.
인체된 칼.
야, 이거 봐라.
칼, 칼, 칼.
야, 이거 봐라.
아! 왜 저 시험 대상을 하는가요?
<laughs> 싫었는데.
얼마, 얼마에 죽어요? 한 방 더, 한 방 하면.
아, 때리지 마세요! 저 중, 아이, 진짜.
어? 아,
거참,
왜 죽이냐?
와, 야, 이 능, 야, 이 능력 쩌는데.
사람이.
제가,
능력이, 뭐 능력이야.
아, 능력이랜다. 야, 이 칼 진짜 좋아. Sharpness 쓰리에다가 화염 투에다가 밀치기 투.
이거 해야지. 아, 이거 다이아검으로 바꾸면 안 될까?
안 돼.
바꿀 수 없나?
어, 안 바꿔.
못 바꿔줘?
어.
바꿀 수 있잖아.
안 바꿔. 안... 상추님! 뭔 소림?
네?
님, 님 눈 사시인가?
왜요?
상추님 어디 있음?
저요?
네.
포탈 앞이요.
어. 님 이상해요.
제가 이상하다고요?
네, 님 눈 사신가? 칼이 뭔 sharpness 일이에요.
왜 자꾸 나한테 왜 아이템이 잡담이 오는 거지? 잡템이 오는 거지?
본방중개방 추천 추천 아재 아재 응방.
님 신발 신, 신으세요, 빨리 신발.
신발이 없네요? 아, 진짜 짜증나게.
이거, 이거 버릴게요.
아, 나 화살 한 개.
아, 나 귀찮아. 이거, 이거 이렇게. 야, 나
신발 만들어야겠다. 아, 참.
본방중개방 추천 추천 아재 응아 아재.
Nether wart 어떡하지? 잡템, 도구, 포션으로 넣어야겠다.
자, 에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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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헷
아,
에헷 에헷
상추님!
네.
에헷
제가 활 드릴게요. 인챈트 된 거. 근데 자꾸 무한이 나오네. 제가 코드를 함.
아, 에,
무한 일. 어, 화살 어디요?
에, 에,
화살을 하나를 꼭 들고 있어야 돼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암.
됐다.
무한 거의 아래께
이제 안 쓸게요. 이제 깻만 안 쓸게요.
방금 전까지는 금 깻문 썼음?
<laughs> 어, 썼는데.
<laughs> 썼네? 그럼 가자 빨리 찾으러.
뭐, 엔더, 엔더펄?
솔직히 반은 어, 엔더펄 던지고 가야지.
아, 뭐지?
엔더 지, 엔더의 눈이다 망할 놈아. 안 와?
기다려, 이거 캐고. 호박.
뭘 캐?
야, 나, 나한테 저거 있어.
아 맞아, 블럭 블럭 블럭.
양동이. 야, 나 양, 양동이 여섯 개 있어.
호박 하나만 주세요.
아 호박 필요.
으차.
야, 양동이 여섯 개 다 그걸로 만든다. 물로.
엔더맨 잡을 때 써야지.
이 사람들아 블럭 그거 cobblestone 두 세트씩 들고 가요.
야, 야, 나 물 양동이 여섯 개다.
아 빨리 cobblestone.
알았어.
하, 제가 드릴게요.
Cobblestone 왜?
제가 드릴게요. 상수님, 상수님,
네. 네네네, 뒤에 있어.
너 이거 받아. 누가 한 명 이거 받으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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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 난 여기서 꺼내갔어.
아, 니 또 먹었어.
아,
상추님 줘요, 상추님. 빨리.
파이어인도호, 파이어인도호, 파이어인도호. 됐어요. 가실 거.
왜 세 세트나 줘? 두 세트만 가져가라니까.
왜?
열, 열여섯 개?
뭘 열여섯 개를 줘?
뭐, 뭔 소리야?
아니, 그게 아니라, 세 개. 아, 그냥 뿌려, 이거.
맞아.
나 세셋 있어, 지금.
음.
가자, 올라갑시다.
잠시만.
야, 나 지옥에다 세토함. 헤헤.
뭐 여기 있다 또.
아, 누가 쳤음.
내가 <laughs> 올라갈래요? 한꺼번에.
하다다다, 샷.
잠시만, 아직 다 올라가지 마봐.
올라갔는데.
일단은 엔더펄을 여기서 하나를 던지자.
네?
야, 나 이거, 야, 나 이거 그거 잘해.
뭐.
세트 스폰 해야지, 여기다. 아, 세트 스폰이 아니라.
아, 세트 스폰이라니 세트홈을 해야지.
세트 홈.
아니, 나 줘봐. 야, 나, 나, 아니, 나, 어, 나, 야, 나 영상 찍지 않냐?
아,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나 던진다. 야, 이 사람들아.
<laughs>
반은 네가 던져. 내가 먼저 던질게.
알았어. 한 셋인, 열세 개.
네가 먼저 건 던져.
음.
뭐야, 뭐야. 내가 먼저 던져.
던져.
어, 기다려.
나 어.
저쪽, 저쪽 가자, 저쪽 가자. 일단 이거 주워요, 이거 주워요. 주워요. 아, 뭐.
이번엔 내가, 이번엔 내가.
어?
여기. 먹어.
음.
어? 안 떨어짐? 떨어, 떨어짐?
여기로 일단 계속 가보자. 엔더펄 깨질 수도 있어.
똑 써봤다, 썼다.
응? 아, 됐어.
음. 안 깨졌다.
일단 여기로 쭉 가보자. 던졌냐 설마 또?
슬라임.
슬램, 아, 잡지 마요, 잡지 마요. 괜히 내구도 낭비 내가. 던져! 던져! 던지라고.
아, 나 저쪽 가면 렉 걸리는데.
아, 깨졌다. 아. 일, 일단 저기까지 가보자.
뭐가 깨졌다고?
깨졌어. 엔더. 엔더 주.
왜 깨져?
네.
깨져? 깨지기도 해?
Eye of Ender.
또 쓸까?
아니야, 아직 던지지 마. 여기서 던, 여기서 해봐야.
얘 근데 다이아 세트 안 입어도 돼?
물,
다이아 까파 세트?
아직, 아직은 잊지 마.
아, 거기다 세트 홈 해놔가지고 홈 갔다가 하게?
응.
어, 어차피 너 어디다 던졌냐? 좀 최대한 높이.
어, 일단,
상추님 빨리 와요.
가고 있어요. 어, 헛, 자.
안에 막 못 올라오면 저한테 티, 티피해요.
못 오면 티피 해드릴게요. 티피를 하지 마, 아직. 내가 여기서 한번 던진다. 아, 다행이네. 물속이 아니었어.
어, 깨졌다.
깨짐? 어떻게 알아?
아, 막 갑자기 어, 엔더, 엔더 드래곤 보임?
사라졌어. 아, 엔더맨이다.
엔더맨.
님도 보임?
네, 보였어요. 지금 안 보임.
우리 여기 아까 스폰 지역 아님? 야, 먹을 거. 아, 갖고 왔다.
야, 고기 다 가져와야 돼, 인간들아.
던진다.
던져라.
제발 깨지지 마라. 아,
안 깨졌다는?
안 깨졌어요?
엉아, 내가 일단 그 다음 던질게.
아, 아, 야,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갇혔어요. 살려줘.
설마 사막에 있는 건가? 사막에 있으면 안 되는데.
왜요?
사막에 있으면 안 되지.
왜?
모래 때문에 다 중력 때문에.
어.
여기다.
세턴. 음, 음, 음. 안 깨졌다.
아, 티피. 오, 됐다.
응?
아, 정글지다. 아, 정글지.
아,
설마? 설마.
에바임. 정글지역 나라야, 나. 나 그러면 나 여기서 놀고 있으니까 니네 가야.
누가 먹었는데? 어?
어?
어, 저거 먹었네.
아, 던지셈.
아, 어, 어느 쪽으로 감?
어, 용. 저쪽.
저쪽, 저쪽,
아, 정글지역인가?
제발.
저거, 저거.
깨지지 말았다. 안 말았다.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아, 벌써부터 프레임이 낮아졌다.
아, 프레임 높음.
아, 예, 예, 저기 엔더펄 뭐였는데?
나 지금 프레임 삼십인데.
프레임 지금 이십 나와, 영상 중인데.
어, 이십오네.
난 오피님.
여기 정글 지역 탈출하자.
야, 근데, 야, 여기서,
어, 여기 정글 지역 아니네. 오, 나 화염 붙었어.
어딘데? 야, 너네 어디야?
야, 여기 사망이네. 와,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니 프레임 안 나지? 어.
어.
어, 깨졌다. 왜 너는, 너는.
나?
말고.
야, 나 봐봐. 야, 나 봐봐.
어, 스파이더 조끼다, 스파이.
야, 나 봐봐. 쩔어.
스파이더 조키?
쩔어, 나, 야, 나 쩔어. 야, 막, 나 한 방에 거의 다 죽어.
조키?
네, 스파이더 조끼.
야, 나 헐어.
조키 나왔습니다.
빨리 와!
내가 던진다.
아, 뭐야.
그차,
아!
꺼져.
던졌다.
아, 가자.
아니, 더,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어디 가셨지?
방향이 알면은, 방향, 내가 먹었어. 방향을 알면은 아직 던지지 마. 아, 뭐,
아, 눈지역이다. 아, 뭐야. 아니, 자꾸 여기 누가 팜.
계속 빠지.
다행이네.
야, 이놈아, 어디서 사람을 뒤치하려고 이게 한- 나한테 두 방 맞고 없어지는 애가.
고기 먹어야겠다.
야, 근데 뭐로 갖고 왔냐?
그렇게 뭘, 아니, 왜 뭐를 왜 가?
아, 좀비.
인챈트 수리해야 될 거 아니야. 내 거지롱.
헛.
아, 네가 먹. 아, 나 눈지역이다.
아, 또 눈. 일단 멀리 일단 가보자, 멀리.
아, 벌써.
던지면은 나무 때문에 가려갖고. 엔더맨 있다. 아침을 일단 만들게.
어우.
님들아, 저가 여기서 영상 내 여기 네모 렉이 너무 걸리니까 여기서, 여기서 잠시만 중지할게요.
에, 영상 시작해.
됐다. 녹화 녹화 시작함. 아까 눈지역 해가지고 여기서 뻗어나왔어요.
아,
아, 프레임 그래도 지금 안정적이다 살짝.
빨리 와. 어?
저기다.
아, 또 정글 지역이네, 저기.
아니야.
정글 지역이잖아.
이쪽이잖아.
아니야, 이쪽이야. 나 봤어.
정글지역, 가, 이, 보인다.
어? 잠시만. 바닥으로 가, 갔는데? 다시 한번, 어, 아니네?
내가 던질게. 어, 여기야. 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나한테 곡괭이 가져오길 잘했다, 진짜. 야, 나와봐.
야, 나도 있어.
나와봐.
나도 있어. 나 섬세한, 아니, 나 섬세, 야, 나 이거, 나 효율 사야, 사야.
내가 갈게. 내가, 나, 내가 갈게.
야, 야, 너, 너 거기로 파.
아, 나와봐. 아,
나 진짜 빨리.
무섭다. 아, 나와봐. 니 괜히 용암으로 들어갔다가 망해.
아, 참.
설마 아닌 거 아니야, 근데?
야, 근데 나 살짝 본 거 같아, 뭔가. 어, 나 봤어. 나 렉 걸려가지고 살짝, 어, 왔다.
보여?
야, 야, 티피, 티피 오람.
열. 어, 야.
야, 티피 오람. 야, 예, 조심해, 조심해. 예, 됐어, 됐어. 됐어.
오, 빨리 영상 시작해.
오!
영상 시작했어?
아, 이미 시작해 있어.
유적.
어디야? 어디야? 거기가? 내 유적 거기가 어디냐?
어?
근데,
저쪽에 보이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바로 가는 가자. 바로 가는.
어딨어, 어, 어.
바로 가자고?
조심.
내가 여기다 할게.
어, 엔더맨 박을게.
좀벌레는 없겠지?
왜 안 박아줘?
부셨어.
좀벌레 싫은.
나갔다 들어올게.
어, 야, 하나 부족해.
뭔 하나가 부족해.
하나 부족함.
아, 나 마인크래프트 렉 걸렸나.
아, 엔더는. 음.
야, 나 석탄 관, 광석이 나옴.
실크터치 발렸냐, 설마?
어.
그럼 당연히.
하나 부족하다고.
한번 이 주위를 살짝 봤다가 했는데,
야, 하나가, 하나가 꽂혀있는데 하나가 부족하다고.
어, 하나가 부족해. 하나. 하나 내놔.
아, 잠시만. 나 없는데 너, 뭐니?
어?
여기다가 하고.
잠시만.
저기다가, 저기다 하나.
아래.
야, 저기다 하나. 니 봐봐, 없어?
아, 잠시만. 나 그것 때문에 지금. 와이! 아니, 원래 걸려서.
니 죽일까?
됐다.
죽이지 마.
니 죽여서 얻을까?
망할, 맞을래?
어?
아, 잠시만. 이거 이상해.
어, 너 크리스ton이야?
훨씬 안 떴는데. 아, 렉 걸려. 나 마인크래프트 껐다 켤게.
죽어라. 님, 님아 상추님.
음. 네?
죽어보실래요?
아니요? 아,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와, 와, 예, 예, 뭐함, 님아.
제발, 그런 거. 어? 어, creeper다! 뒤에.
어, 어.
리플.
어, 이상한 creeper네.
야, 두 방 맞고 뻗어!
쌈
날라봐라! 우와, 날라갔다.
아야.
야, 근데 여기서, 야, 여기서, 여기서 다이아 찾아도 되냐?
비겐단 쌈민다 따따민다 엔저
아, 여기서 물 좀 하고 가야겠다.
아니, 괜찮아요.
히어리 엔저
저 물량동이 다섯 개 있어요.
어, 왜, 나 물량동기가 없지, 갑자기?
내가 갖고 갔나?
미안해. 여러분 귀 닦고 오셔도 돼요.
Redstone.
야, 나 안 캐짐.
음,
섬세한 손길이라서 안 캐짐.
음.
아이, 광석이 안 먹어짐.
뭐가?
음.
아니, 그냥 나 지금, 나 초렉 걸렸어, 지금.
뭐가?
어?
나 광, 그니까.
강물이 없, 안 나오네?
쟤,
아.
기다려, 기다려, 키지 마.
쟤 때문에 그래요.
지금 컴퓨터
오, 오피 때문에, 오피 때문에 그래요, 오피.
뭔 나 때문이야.
아!
아.
왜?
잠시만.
다.